안녕하세요. 신도림테크노마트 컴앤테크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 주차 추천 컴퓨터를 알아보겠습니다. 현재 저희 업체에서 컴퓨터 구매 시 컴퓨터 조립비 및 공인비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무용 첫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가장 저렴한 모델이며 단순 인터넷 서핑 및 문서 작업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사양입니다. 사무용 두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오피스 작업 및 포토샵 등의 그래픽 작업도 가능하며 사무 업무용으로 많이 선호하는 사양입니다. 사무용 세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최고의 가성비 사무용 컴퓨터로 볼 수 있으며 저사양의 게임도 충분히 돌아가는 사양입니다. 게임용 첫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리그 오브 레전드, 피파 온라인 같은 저사양 게임들을 사용하기에 좋은 사양입니다. 게임용 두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대부분의 온라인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으며 학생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게임용 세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대부분의 게임들을 준수한 그래픽으로 할 수 있어 가장 많이 선호되는 가성비 컴퓨터 사양입니다. 게임용 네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인텔 씨피유의 가격 하락으로 많이 저렴해진 사양이며 스팀 게임 및 영상 편집 작업용으로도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고사양 첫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고사양 게임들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으며 게임 방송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 사양입니다. 고사양 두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하이엔드 컴퓨터 사양으로 다양한 개발 프로그램들을 안정적이게 할 수 있으며 고사양 게임들도 높은 옵션과 높은 프레임으로 사용하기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이상으로 컴앤테크 십이월 일 주차 추천 컴퓨터 사양이었습니다. 문의사항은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